여성들은요, 이 편안한 거 좋아하거든요. 편안하고 그리고 답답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옷은 답답하지 않고 편한 이유가 뭐냐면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미젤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성들이 속옷을 입어야 될 어, 필요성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누구는 입고 누구는 안 입고가 아니고 반드시 입어야 되는 필수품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여성들이 어, 나이가 들면서 출산에 의해서 또 그리고 생리에 의해서 그리고 갱년기를 맞이하면서 몸이 망가지고 틀어지고 비틀어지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질병이 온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 속옷은 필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미젤은요, 이제 이게 저희 원단입니다. 원단인데 보통 보면은 속옷을 말을 하면은 깝깝하다, 답답하다, 어, 그거 어떻게 입나, 여름에 덥지 않나, 어, 이렇게 말씀 많이 하는데, 제가 지금 한 십, 십몇 년 이래 일을 해오면서 제일 처음에 요 원단 하나 들고 제가 일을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평생을 속옷을 안 입어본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깝깝할까봐 뭐, 뭐 이렇게 못 입는다, 뭐 답답할까 못 입는다 이랬는데, 제가 입어보니까 이 원단처럼 어, 세 배 이상 늘어납니다. 자기 원단보다 이렇게 세 배 이상 늘어나는 것을 가지고 어, 답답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자, 제일 우리가 메인이 뭐냐면은 어, 여성이라면요, 다 이렇게 브라를 해야 되고 또 이렇게 이제 뭐 올인을 하나쯤 다 입는다 그럽니다. 근데 저희 여기 뭐 어깨가 좀 넓죠. 넓은 걸 숄더 타입 올인원이에요. 이 숄더가 무슨 뜻이냐면요, 어깨가 예전에는 다 이렇게 좁았어요. 다 좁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바스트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에 브라끈이, 끈이 어깨를 눌러가지고 어깨가 아프고 했는데, 저는요 이 브라끈 때문에 아픈 줄 몰랐어요. 제가 속옷을 하면서 이 넓은 걸 입다 보니까 무게 중심을 여기서 분산해가지고 어깨 아픈 것이 좀 편안해지고, 그리고 바스트를 완전히 감싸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최초로 어깨 넓은 것을 만들으신 분이 저희 미젤 회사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가슴에 이렇게 보이죠. 여기에 저희는 이 와이어가 없어요. 이 와이어가 뭐냐면은 가슴의 위치를 선정하기도 하고 가슴을 올려주기도 하는 것이 이 와이어가 하는 역할인데요. 저희는 이게 와이어가 없어요. 와이어가 없으면서 풀 컵으로 전체를 다 감싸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보통 보면은 겨드랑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파놔요. 파놓다 보니까 여성들은 가슴이 이렇게 밀리다 보면은 여기에 부유방이 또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가슴이 이쁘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이 여기에 철사가 없어요.
와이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슴을 반듯하게 자기 위치에 올라갑니다. 예전에는 저한테 맞는 브라가 없었어요. 저, 저희 나이 때는 가슴이 크면 B컵을 하고요, 작으면 A컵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가슴이 크다고 B컵을 했는데요. 제가 이 속옷을 하면서 알고 보니까 D컵이더라고요. 그래서 B컵만 담고 나머지는 어디로 가냐면은 유방에 생기고 또 가슴에 밀려가지고 뒤에 빵떡이 생긴다 그래요. 메모리 풀컵 전체를 다 감싸가지고 가슴이 오히려 D컵을 했는데도 적게 보이는 게, 가슴이 적게 보이는 게 일 차 큰 사람은 그게 로망입니다. 근데 이 가슴을 적게 보이기도 하면서 건강에 도움되는 것이 뭐냐면은 이 완전히 감싸니까 여기가 있잖아요. 이 부분이 슬림해져요. 이 원, 저희 원단은 약간 늘어나는 거 보셨잖아요. 그죠? 늘어나다 보니까 자크가 없어도 그냥 쑥 올라갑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자크가, 지퍼가 있던데요. 이 지퍼는 어, 좀 안 좋다고 제가 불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퍼 있지 않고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윗배, 윗배가 슬림해지는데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힙이 있는데요. 여성들이 힙은 다 무방비로 둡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됐냐면은 엉덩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엉덩이를 완전히 감싸가지고 힙이 실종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저희 회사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등에 이렇게 보면은 비교적 많이 올라왔잖아요. 올라온 이유가 뭐냐면요, 등을 완전히 감싸가지고 등에 있는 지방이 거의 다 흘러내리도록 받쳐가지고 흘러내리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옷 입고 있으면은 어깨가 있잖아요. 딱 펴지는 느낌이 들면서 등이 쫙 펴져요. 등이 쫙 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른 자세가 되도록 또 도움이 되기도 하고, 가슴을 완전히 감싸고 어깨를 펴주고, 이 와이어가 없, 없으면서 가슴을 들어 올려주다 보니까 굉장히 편안해요. 여성들은요, 이 편안한 거 좋아하거든요. 편안하고 그리고 답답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옷은 답답하지 않고 편안하, 편한 이유가 뭐냐면은 원사가, 원사의 비밀이 있습니다. 저희는요, 장영시 국제과학문화상을 받았습니다. 과학대상을 받은 옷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한번 착용해 보신다면은 여러분이 다 만족하실 거라. 여자라면은요, 다 속옷 한두 번 다 입었기 때문에 저희 옷을 입으시면 다 만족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